아하, 이게 지금 좀 잘못됐네. 다시. 잠깐만요. 자, 됐네요. <clears throat> 자, 프랑스 1897년이 프랑스 철학자이자 정치가인 귀스타프 르봉은이 군중이라는 책을 펴냈는데, 이 책은 군중 심리에 관한 저서죠. 예, 최고의 저서로 꼽힙니다. 이 100년도 더 전에 나온 이 책을 읽으면서 혹시 당신도 거울에 비친 듯한 자신의 모습을 발견할지 모릅니다. 르봉은 사람들이나 하나의 군중이 이루게 사람들이 하나의 군중을 이루게 집단을 이루게 됐을 때는 어떤 양상이 보이는지 서술했다. 자, 이 글을 보세요. 군중을 구성하는 개인들은 생활 방식, 직업, 성격, 지능이 얼마나 유사하거나 다른지에 상관없이 하나의 집단으로 뭉치게 되면 개인으로서 고립된 상태에서 느끼고 생각하고 행동하는 것과는 사뭇 다른 방식으로 느끼고 행동한다, 그 말이죠. 그러니까 일 개개인의 어떠하니 그것은 속은 생각이나 이런 것은 미묘하고 복잡하나 집단의 참여자가 됐을 때는 단순해지고 원초적이다, 그 말이에요. 자, 이 글을 또 읽어보세요. 사람들은 군중에 합류하게 되면 변한다. 잘 속아 넘어가고, 보세요. 잘 속아 넘어가고, 충동적이 되며 지도자를 찾아 애타게 헤맨다. 그래요. 우리 정치권도 그렇죠. 종교도 그러죠. 종교도.
자, 우리가 종교라는 의미에서 보면 어떤 신앙도 신에 대해서 앙모하고 우리가 신과 합일체를 이루어야 되죠. 그래서 성경에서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인이 아니다 하고 이제 우리 그 그리스도께서 이야기를 하죠. 자, 영이란 게 뭐예요? 영이라는 거예요. 그게 철학이라는 거예요. 그럼 그 속에 영은 뭘 이야기했냐면 지정의를 이야기한 겁니다. 그 속에. 그런데 요즘의 종교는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대변자 그리스도, 하나님이신 그리스도를 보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대언자이신 목사를 바라보죠. 그러니까 목사로 인해서 그리스도가 안 보이는 거야. 이게 바로 지도자를 움직이는 지도자, 현재 눈에 보이는 지도자를 찾아서 헤매는 게 요즘 현실이에요. 보이지 않는 이 영적 세계에서 그리스도의, 그러니까 성경을 안 보는 거지. 뭐 이게 뭐 권사고 장로고 성경은 좀 봐도 여기 조금 저기 조금 보니까 이해가 안 되는 거야. 그러다 보니까 전부 기복신앙으로 흘러버리는 거죠. 자, 그러니까 이게 군중의 합류가 되면은 이성을 잃어버린다고. 머리 대신 가슴으로 반응한다. 감정이 되는 거예요. 감정적이 되는 거야. 개인은 집단에 발을 들이면 혼자 힘으로 사고할 능력이 떨어진다고 하잖아요. 제가 예전에 처자실 기도원에 가서 기도한 적이 있어요. 동굴 속에서도 기도하고, 저기 어디냐? 거기에 묘지가 좀 있거든. 묘지에서도 기도하고. 그게 전부 허망된 거였어요. 허망된 거. 우리 기독교는 마음의 종교입니다. 기복 종교가 아니에요, 이게요. 자, 여기에서 종교를 논하려고 생각하지만, 하지 않지만은, 그러니까 이게 군중에 종교라는 집단에 들어가니까 변하는 거예요. 지금 신천지 같은데 이게 완전히 사람이 돌아버리는 거죠. 자기 어떤 이성이 사고할 힘을 잃어버리는 거예요. 이 파생시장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미국의 심리학자들은 1950대 실시한 실험을 통해 사람들이 혼자 있을 때와 집단 속에 있을 때 다르게 생각한다는 사실을 입증했다. 이를테면 홀로 있을 때 종이에 두 개의 선을 그려요. 이 긴 쪽을 쉽게 맞췄어. 아유, 두 개의 선을 혼자 있을 때는 길고 짧고 이거 선을 딱 뭐 이렇게 하나 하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 이렇게 해놔서 자, 요거 어떤 것이 기냐니까 이것이다 했어. 그랬는데, 자, 보세요, 이제. 개인을 무리 속에 놓고 집단의 다른 구성원들이 일부러 틀린 답을 하면 인지 능력을 상실했다. 이제 집단에 들어갔어. 근데 모든 사람이 이거에 길다, 길다 이거야. 이놈이. 실수는 짧죠. 계속 100이면 100사람이 전부 그 이야기를 하니까 이게 잘못됐나 하면서 인지 능력을 상실해버려요. 이것은 대학교 교육을 받은 성인을조차도 자기 눈보다, 자기의 판단력보다 집단이랑 뭐예요? 생판 낯선 사람들로 구성되어 있죠. 를 더 신뢰했다 이 말이에요. 이게 인간이에요. 이게 인간의 제한적인 사고방식입니다. 자, 집단의 구성원들은 타인을 믿으며 특히 자기 자신보다 무리의 지도자들을 더 신뢰했다. 네오도르 이도르노와 뭐 이거 뭐 잘 안 보이네. 공저한 두 권으로 구성된 미군 병사란 책이 있어요. 미군 병사. 예, 책은 어떻게 미군 병사라는 책은 이렇게 기술하고 있다. 개인이 전투에서 효율성을, 자, 미군 병사라는 책에서요, 이제. 자, 다음 페이지 읽어볼게요. 개인이 전투에서 얼마나 효율적인 전투죠, 이제 하느냐를 예측하는 최적의 척도는 개인과 상관과의 관계다. 자, 상관을 신뢰하는 병사는 말 그대로 죽음도 불사하고 따른다. 자, 추세를 따르고 믿는 트레이더는 계좌가 바닥날 때까지 손실이 나는 포지션을 계속 보유하기도 한다. 그게 뭔 말이냐고요, 이게. 지도자를 쫓아가느니 어떠한 신뢰를, 자, 전투에서는요, 미군 병사라는 책에서 지도자를, 자기 상사를 신뢰하는 병사는 목숨까지 내놓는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군중과 지도자에 대한 것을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게 지금 해선으로 이 파생의 철학적인 면이 이게 아주 중요합니다. 자, 보세요.
정신과 의사였으면서 정신학자죠. 이게 지금은 또 프로이드는 집단 결속력은 지도자에 대한 충성심에서 나온다고 말했다. 자, 집단 지도자에 대한 감정은 어린 시절 아버지에게 대한 감정의 뿌리를 두고 있다. 어린이는 아버지를 신뢰하고 경외하며 두려워하는 한편 아버지의 인정을 갈구하고 또한 뭐예요? 반란을 꿈꾸기도 한다. 인간은 집단에 들어가면 사고가 생각하는 것이 이성이 유아기 수준으로 퇴행한다. 그리고 지도자가 없는 집단은 결속력이 없어 모래알처럼 흩어진다. 이런 심리에서 공황매수 이 말이에요. 공황매, 이제 이게 나와. 공황매수라는 게 있어. 공황매도가 나타난다. 트레이더는 갑자기 자신이 따르던 추세예요. 이제 추세가 끝났다고 느끼면 공황 상태에 빠져버려요. 그래가지고 보유한 포지션을 싼 값에 대량 처분해버려요. 자, 군중 속에서 이게 일어난다 이거야. 자, 여기 한번 봅시다. 이제 마지막 결론인 것 같은데, 집단 구성원들은 추세를 몇 번은 제대로 포착할 수 있겠지만 추세가 반전되는 순간 처참하게 몰살당해 버리죠. 몰살당해. 집단에 합류한다는 것은 어린아이가 부모 뒤를 졸졸 따라가는 것과 마찬가지다. 하지만 시장은 부모와 달리 나의 안전 따위는 안중이 없다. 요거 보세요. 독립적으로 사고하는 자만이 성공한 트레이더가 될 수 있다. 결론이 이게 나오잖아. 시장의 군중과 나는 하나일 것 같은데도 아니다 이거야. 맹목적으로 따라가서는 안 된다 이거지. 나의 어떤 독립적인 성향이 강해야 됩니다. 이 파생시장은. 제가 상당히 독립적인 성향이 강한 사람이죠. <clears throat> 어린 나이에, 어린 나이란다. 뭐 군대 제대하고 나서 세일즈, 한 4년 하고 나서 오토바이 팔아가지고, 그때 90cc, 30만에 샀다가 33만에 팔았어. 한 두 달 타고. 그게 총 자본금인데 12년도에 연간 120억인 업체를 만들죠. 고생도 많이 했죠. 그러나 어떠한 집념과 도전과 나의 독립성이 많기 때문에 오늘날까지 배 골지 않고 살아온 거죠. 그러나 이 파생시장은요, 집단에 합류해서 하면은 자기의 의타심이 일어나. 의타. 의지함과 동시에 자기는 파멸로 가는 거예요. 그럼 결론을 이야기해 봅시다. 전문가 방 의지해서 돈 번 적 있습니까? 내가 상담한 사람들의 거의가 다 전문가 따라 다 망했어. 물론 그 사람들이 손실을 유도하고 어떠하니 대업체와 어떠하니 결탁해서 하는 것도 있겠지만은 그런 것도 있겠죠. 그러나 그렇지 않는 경우도 다 망했다 이거예요. 왜? 자기의 정체성을 잃어버렸지. 제일 제일 중요한 것은 자기의 정체성을 잃어버렸다는 거야. 이 파생시장은 자기의 정체성을 잃어버리면 그날부로 파멸입니다. 파멸. 파멸되는 거예요. 그 개구리 법칙이 있죠. 개구리가 우리가 약간이 미지근한 물에 여놨어. 그랬더니 지가 아이고 따뜻하고 좋아. 열을 살살 올려. 그냥 점점 좀 뜨거워져. 면역이 된다고. 어떻게 됐어요? 나중에는 뜨거운 물에도 견뎌. 그러다가 뭐가 되죠? 사망하죠. 그게 뭐라 하던데 내가 지금 기억이 안 나네. 예. 그런 현상이 일어난다고. 이 책은요, 최근에 나온 책입니다. 알렉산더 엘드 박사는 세계적인 트레이더예요. 정신과 박사고. 이 파생의 top trader예요. 세계적으로 가서 강연하면서 엄청난 수익을 올렸고, 지금도 현재 정신과 일을 보고 있죠. 의사로서. 그러나 트레이더가 자기 직업이에요. 직업. 자, 이 사람 말에 이해를 하시겠습니까? 뭣도 하는, 자, 우리 파생의 시장에 우리 프리캡 봅시다. 프리캡에 나와 있는 전문가들 책 쓴 사람 있습니까? 그거 하나 썼다는 것이 뭐냐면은 그 이북 써가지고 그 책도 아니에요. 보면은 웃기는 것들이야 다. 근데다가 뭐 누가 뭐 완벽한 차트는 없다. 그것은 지 자랑한 책이야. 책도 짧아. 그런 무식한 놈들이 이 시장을 막말로 끌고 있으니까. 그리고 이런 책들을 전부 추천도 안 해. 왜? 속여먹으려 하니까.
그런 게 이 현실이라고. 종교도 마찬가지잖아요. 종교도. 요즘에는 전부 종교가 사업화되어 있잖아요. 헌금, 교회 짓고. 이번에 우리 내가 있는 용인제일교회도 거의 한 700, 800억 들어서 교회를 지었어. 지금 골 때려버려요. 왜 골 때리냐? 내 반대했거든. 그리스도께서 뭐라 했냐? 저 예루살렘 성을 보고 예수께서 저 성을 헐라. 내가 3일 만에 일으켜 세우리라. 이는 곧 내 몸을 가리킴이라. 내 자신을 가리킨다 이 말이에요. 이제는 구약의 시대가 가고 이제는 성령의 시대가 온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막힌 담을 허무신 예수님이라 해서 뭐라 했냐? 이제는 만인 제사장이라는 거예요. 만인 제사장. 너희들이 이제 하나님하고 옛날에 구약에는 대제사장을 통해서 죄의 사함을 받았지만은 지금은 이제는 그의 제도가 없다. 대제사장인 곧 나다 이거예요. 이제는 구약의 성전이라는 건 없는 것이다. 곧 너희들이 성전이다. 이 말을 하는 거야 지금. 그러면서 그리스도께서 뭐라 했나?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인이 아니라고 이야기를 하잖아. 이게 철학이라고. 기독교 제일 핵심적인 철학이에요. 너희가 나의 가르침에 하나가 될 때, 그래서 뭐라 했나? 너가 내 안에, 내가 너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너희가 아버지 안에. 이 말이면 이 삼위를 이야기한 거예요. 삼위, 삼위, 삼위. 지금 이 시대는요, 썩어 자빠진 시대라고요, 여러분. 이 기독교는 모든 마음의 종교입니다. 그리고 성경에 분명히 나와 있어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사도시대에 뭐라 했나? 사도시대에, 그게 이제 뭐 신약 쓰여지기 바로 전이죠, 이제. 아니, 신약이 쓰여지고 난 뒤에 이제 사도시대 때 그 이야기를 한 거예요. 십일조 같은 것도 자원하는 마음으로 하잖아요. 자원하는 마음으로.
아니, 애비가 새끼가 빚에 점점 쩌들려 있고 밥도 굶고 있는데 나한테 바쳐라 하겠어요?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라고. 그러면은 이제 이런 말을 또 해. 하여간 이 기독교 목사들이 썩어 자빠진 놈들이 성경제 뭐라고 하냐? 그리스도께서 오셔가지고 11조대에 물어보니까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라 했어. 그러면 그리스도가 오셨을 때의 시점이 언제냐 이거야. 구약의 말기예요. 그러니까 그리스도께서 예수께서 이 땅에 오셔가지고 뭐라고 이야기했냐? 항시 경에 이른 바, 경에 이른 바 하고 이야기했잖아. 구약을 들어서 이야기를 했어. 그러면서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해라. 이걸 딱 들춰내는 거야. 그러면서 예수께서 감람산에서 승천하실 때 뭐라 했어요? 내가 가면 다시 올 때, 재림할 때 그 믿음을 보겠느냐? 그게 뭐냐면 그 믿음 정관사입니다. 예수가 이야기했던 그 믿음 자체가 볼 수 있겠느냐 하는 이야기를 하는 거야. 그 말이 뭔 말이에요? 보기가 힘들 것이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좁은 문이라는 이야기가 나와. 내가 이거 뭐 성경 강의하려는 것이 아니에요. 근데 요즘에 뭐예요? 많은 제사장을 다 이야기하고 성전이 곧 너. 그 다음에 다락방 사건에서 성령이 오잖아요. 그러면 성령 시대가 열릴 때 그때부터 신약이라니까. 자, 그렇게 됐는데 요즘 교회는 뭐라 그래요? 성전 성전하고 목사들의 그 개인적인 야망을 위해서 교회를 크게 세우고 말이 안 되잖아. 그런 돈을 전부 구제에 쓰라 했다고 이게. 지금 우리 용인제일교회가 머리 골 때린다고 지금. 장로들 집까지 담보 잡혀가지고 건물을 지었어. 거기에는 십자가가 없어 지금은. 내가 거기 교회 가보니까 기가 막힌 거예요. 인자 문화공간이에요. 문화공간.
문화공간이에요. 문화공간. 기가 막힌 사연이야. 이게 지금 파생시장도 똑같다고요. 지금 뭐예요 이게 지금. 진정으로 막말로 파생시장에서 수익을 올리고 그러면 애국자잖아. 근데 이게 악의 순환의 고리가 연결이 돼 있어갖고 교육을 한다거나 하는 것을 진정한 교육대가 없다 이 말이 없어 이게. 내가 항상 이야기했죠. 계란의 바위치기라고. 이런 실정이라고요. 저마다 교육하면서 뭔가를 하지만은 그게 허점들이 많이 있어. 목사들이 저마다 달콤한 말을 해. 거기에 넘어가. 그러니까 그런 집단의 군중 속에 들어가면 사람이 많아. 내가 처제실 기도원에 가서 약 15,000명이 모여서 그냥 주여 하니까 그냥 그 음성이 그냥 엄청에 울리니까 나도 모르게 빠져서 눈물이 나더라고. 내가 그날 저녁에 혼자서 가만히 생각했더니 이게 바로 군중심리구나. 이게 군중심리구나. 그대로 저는 <clears throat> 그때 상당히 그 당시에 그걸 느끼고 감동은 받았지만은 이게 허상이라는 걸 느꼈던 거야. 내가 우리 와이프한테 이번에 그 제일교회 엄청난 그 건물을 보면서 저건 허상이다. 신앙은 그런 것이 아니다. 하고 제가 이야기했더니 이해를 하더라고. 이제 진실한 사람들끼리 참 신앙을 갖는 사람들이 그걸 보고 목사 설교가 이제 바꿔졌대. 지자랑하고. 그 다음에 고객 서비스 차원이야. 완전히 이건 회사 규모야. 그리고 이제는 마른 수건에 이제 짜는 거지. 왜? 운영하려니까. 관리비가 많이 들어갈 거 아니에요. 빚도 있고. 그러니까 이제 짜기 시작하는 거야. 그러면서 부흥 목사들 불러가지고 헌금할 수 있도록이 또 나쁜 놈의 새끼들이지 그. 진짜 나쁜 놈들이요. 우리 정치는 어찌냐고 또 밤낮 들고 싸우고 이? 그놈이 그놈이라니까.
우리가 그러면은 우리같이 힘없고 개미들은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야. 우리 스스로의 정체성을 가져야 될 거 아니에요. 우리가 알고 우리 자신을 우리가 지켜야 된다고. 지금은 어려운 시대야. 혼탁한 시대고 어둠이 깔려있는 시대입니다. 모든 면에서. 문화가 발전돼서 문화가 발달되고 하니까 여러분의 보는 거나 현혹되는 시대라. 현혹되는 시대에 있어요. 그러면서 자신을 망각해버려. 그리고 그냥 따라가는 거야. 꼭 개구리처럼 언제 죽을지도 모르면서 따라가는. 여러분, 그래서는 안 됩니다. 이 파생시장은 특히나 더 그래요. 내가 옳은 길로 가고 있는지 그런지 항시 점검하고 자기 성찰을 갖고. 우리가 뭘 보고 매매해요? 전문가? 왜 전문가 봅니까? 차트를 보면 되지. 차트가 고도리 치고 카드 하는 식으로 한 편은 한쪽은 안 보이고 한쪽은 보이고 그럽니까? 다 보이잖아. 그게 뭔 비법이 있어요, 그게. 비법이 없잖아. 그러면 우리가 생각을 해야지. 그러니까 우리 지금 파생인들도 너무 무지하다고. 또 이 나쁜 놈의 새끼들만 이야기할 것이 아니에요. 또 가만히 보면 거기에 또 동조한 사람들이 또 무식한 놈들이 또 있어. 무지한 사람들. 자기가 왜 죽었는지도 몰라. 왜 내가 손실나고 왜 그런지도 몰라. 그런 사람은 더 불쌍하죠. 그런 자가 돼야 되겠습니까? 자, 강의가 너무 이제 좀 열이 받쳐버렸네. 예, 그래서 이 군중이라는 것이 이 결론적으로 이 시장의 군중과 나라는 제목은 뭐냐면은, 군중이라는 대규모 집단에 있으면요, 원초적이 돼서 단순해. 그래서 파생하기가 쉬워. 그러나 별도로 나라는 게 있어. 나라는 게. 이게 요 속으로 들어가면 여기에 합류해버려. 떨어져 봐야 돼. 떨어져서. 떨어져서 봐라 이 말이야. 이게 독립적으로. 그럴 때 내가 이 군중을 나와서 밖에 나와서 볼 때 보인다고 이게. 이걸 이야기하는 거예요 지금.
제가 군중심리에 대해서 책을 여러 권 있어요. 군중심리 책이 있고 이제 한 두세 권 제가 보고, 그러면서 파생과 견주어서 많이 생각을 했죠. 그리고 종교적인 면도 봤어요. 제가 이런 이야기를 종교적 신앙의 관점에서 할 때는 저를 미친놈이라 했어요. 미친놈. 실내로 내 와이프도 그랬으니까. 거의 10년 전 이때 우리 자식도 마찬가지야. 아빠는 순 갖다 비판적이다 이거야. 세월이 흘렀어요. 지금 나는 종교적 이야기를 안 해. 지금은 한 말을 안 해. 그러면은 뭐라 그냥 아빠 말이 맞았다 이거야. 우리 와이프가 그래. 자기 말이 맞았고 딴 사람도 그런 이야기를 하기 시작한다 이거야. 그건 내가 신앙이 아니다. 또 파생한 사람한테 이렇게 하면 안 된다 안 된다 해도요, 소의 경리끼입니다. 소의 경리끼. 그 다음에 이제 나옵니다. 이 다음에 이거 군중과 나에 대한 것을 이야기해 놓고 그 다음 강의를 한번 들어봅시다. 자, 강의를 마치겠습니다.